진짜 고생했다. 아, 안녕하세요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아, 네, 찍고 있는 건가요?
입장 하나 나오세요.
찍는 거야? 아, 감사합니다. 이 상태에서.
백, 백 축하해. 보고 딱 보고 너 삼 등 안에 들 거라 생각했는데 삼 위를 딱
그래서 이 영상과에 일자로 놓는 거 확인해야 돼. 알지? 그 이거 괜찮지?
비키니 어디야? 비키니 이따가? 아, 한 개 먹어. 한 개 먹어. 한 개 먹어. 한 개 먹어.
그리고 이거 머리?
이거 조절등이야.
언니!
왔다.
아, 뭐야, 왔었어. 와 있었어요?
아침에 있어서.
아.
비바디도 원래 일 등이었는데. 비바디 이 등.
비바디 이등하고 피규어 삼 등.
남자친구분이.
네, 안녕하세요.
사진으로 많이 뵀어요. 알콩달콩 아주 너무 좋아 보여서.
감사합니다.
벌써, 벌써 두 개예요.
두 개요?
네, 벌써
비바디랑
피규어?
피규어.
피규어 삼 등 했어.
다 쓰겠어.
아, 대표님.
안녕하세요. 아, 예뻐, 예뻐.
대표님.
아, 아,
네, 피규어 잘했죠?
안녕하세요.
난, 난 최선을 다했어. 근데 진짜 좋더라. 모델은.